복지위기 알림 앱을 설치하고 알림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검색창에 복지위기 알림을 입력해 앱을 설치하거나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검색창에 복지위기 알림을 입력하여 앱을 설치하세요. 큐알코드를 휴대전화 카메라로 스캔하여도 앱을 설치할 수 있어요. 앱을 설치하였으면 메인 화면 상단의 메뉴 버튼을 선택하면 나타나는 화면에서 회원가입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회원가입 방식을 선택합니다. 만 십사 세 미만 일반 회원 중 해당하는 항목을 선택하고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본인 인증 방식 중 패스 인증 또는 문자 인증 방식 중 선택하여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등 내용 확인 및 동의 후 다음을 선택합니다. 다음은 회원가입 단계. 복지위기 알림 앱의 회원은 일반 회원과 업무 유관자로 나뉘어져 있어요. 일반 국민은 일반 회원을 선택, 명예사회복지공무원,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신고 의무자는 업무 유관자를 선택해주세요. 다음은 회원 정보를 입력합니다. 아이디, 비밀번호, 주소를 입력하고 처리 결과 등을 안내받을 알림 방식, 문자, 이메일, 카카오톡을 선택합니다. 업무 유관자의 경우에는 종사 직종 및 업종 등을 추가로 선택하면 됩니다. 회원 정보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회원가입 버튼을 선택하여 가입 완료! 이제 복지 위기 상황에 놓인 나와 이웃을 앱을 통해 알리는 방법입니다. 먼저 본인 알림의 경우 메인 화면에 나에게 도움이 필요해요 버튼을 선택하고 이웃 알림의 경우 이웃에게 도움이 필요해요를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아이디 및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비회원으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쳐 알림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생계지원, 건강의료, 주거지원 등 대상자의 위기 상황을 선택합니다. 위기 상황은 중복 선택이 가능하고 해당 항목이 없을 시 기타를 선택하여 수기로 입력합니다. 다음은 가구 유형을 선택하는 창입니다. 가구 유형 중 장애인 가구, 다문화 가구, 북한 이탈 주민 가구는 중복 선택이 가능합니다. 해당하는 항목이 없을 때는 기타를 선택하여 수기로 입력합니다. 다음은 도움이 필요한 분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이웃 알림의 경우 성별, 연령대, 주소와 알림 내용을 입력해야 합니다. 주소는 직접 입력하거나 위치 기반 서비스로 지도에서 직접 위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름, 휴대전화번호, 생년월일, 사진을 입력하면 관할 지자체에서 보다 빠른 대상자 확인 및 지원이 가능합니다. 사진의 경우에는 초상권이 문제될 수 있으니 얼굴 등 대상자를 특정할 수 있는 사진은 등록할 수 없으니 유의해주세요. 이웃 알림의 경우 익명 알림도 가능합니다. 다만 익명 알림 시 접수 여부와 처리 결과는 회신되지 않아요. 본인 알림의 경우에는 이름과 휴대전화 번호는 자동 입력되며 성별, 주소, 알림 내용을 입력해야 합니다. 정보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 후 알림하기 버튼을 선택하면 알림하기 완료!
알림 내역은 메인 화면의 알림 이력을 통해 확인할 수 있고 회원가입 또는 비회원 알림을 선택한 알림 방식, 문자, 이메일, 카카오톡으로 접수 및 처리 결과 등을 안내합니다. 지금까지 복지위기 알림 앱의 가입 및 활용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나와 이웃을 복지위기 알림 앱으로 알려주세요. 우리의 작은 관심으로 삶의 희망을 만들 수 있습니다.